고출력 납땜 인두기 비교 영상입니다. 독일 제품부터 국산 권총형까지 다양한 납땜기를 살펴봅니다. 마대자루님의 솔직한 사용 후기도 놓치지 마세요. 5위입니다. 독일 명품 기술력의 고출력 인두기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세라믹 발열 기술로 정교한 작업이 가능하며 휴대용 용접 와이어까지 증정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납땜 경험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전문가용 납땜 공구 21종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고성능 전기 인두기와 테스터기, 납땜기까지 완벽 구비. 지금 바로 65% 할인의 기회를 잡고 뛰어난 품질의 공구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납땜 작업, 이제 걱정 마세요. 자야 ZD-70RA 인두기 풀세트로 완벽하게 시작하세요. 22% 할인된 가격에 금속 거치대와 실납까지 간편하게 납땜하고 멋지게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납땜 초보도 쉽게 자야 일자 인두기 3종 세트 ZD-70RA로 완벽 납땜을 경험해보세요. 인두, 실납, 페이스트, 흡입기, 니퍼 등 필요한 모든 것이 6,400원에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고성능 국산 세라믹 인두기 EXSO GH-60AN으로 정밀 납땜을 시작해보세요. 튼튼한 권총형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믿을 수 있는 품질과 뛰어난 성능으로 꼼꼼한 작업이 가능하며